리니지W 요번에 나온 소켓 연주법인데 어, 연주법은 다양합니다. 근데 제가 하는 방식은 정답이 아닙니다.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. 어, 제가 들어보니까 G 마이너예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뭐 A 마이너로 시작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G 마이너입니다. 제가 듣기에는 확실히 G 마이너예요. 그래서 쓰리 카포하고 E 마이너 잡아주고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처음에 아르페지오로 갑니다. 두 번 가고 코드 바꿔주고 한 번, 두 가지 베이스 한번 잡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십오 프렛에 일, 이, 삼 번 튕겨줘요. 그 다음에 베이스 삼 번, 사 번, 오 번 갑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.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일 번, 이 번 줄요. 그 다음에 삼 번 줄에 다시요. 이렇게 돼요. 일, 이, 삼 번 줄. 일, 이, 삼 번 줄이에요. 일, 이, 삼 번 줄로. 네, 이렇게 끝나고요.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. E 마이너에서 튕겨주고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해주고, 그 다음에 일 번 줄에서 다시요. 다시 내려갑니다. Hammering 한번 해줘야 돼요. 네, 마지막에 hammering 한번 해주고 이렇게 끝나요. 이게 정답이 아니고 제가 하는 스타일입니다. 제가 찾은 방법이에요. 연주법은 다양합니다. Fingering은 어, 코드랑 그 다음에 멜로디 같이 치기 때문에 어, 고수분들이 잘 하실 것 같고, fingering 잘 하시는 분들이, 저는 그냥 멜로디만 쳤습니다.